안녕하세요. 여기는 파주시 광탄면 창만리에 있는 청명다육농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농장 구석구석 두 번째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여기 이제 우리 집에 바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염자가 있어요. 염자. 여기 그리고 여기 지금 앞에는 천국의 계단. 이제 깨어나서 이렇게 잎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요런 거는 가격이 12,000원이에요. 천국의 계단 요런 아이들 많이 있죠? 요런 아이들 12,000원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이거는 수입 들어온 아이인데 글램핑크. 글램핑크 이렇게 가격이 26,000원이고요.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6.5cm 정도 나오네요. 뿌리 다 내렸고요. 이렇게 구입하시면 이렇게 분체로 보내드릴게요. 26,000원이에요. 글램핑크. 아유, 얘는 뭘까요? 얘는 글램핑크처럼 생겼죠? 얘는 이게 뭐였지? 화이트 샴페인인데 제가 한 매니아 시절부터 6년을 키운 아이예요. 6년. 그런데 제가 이제 너무 못생겨져서 커팅을 했어요. 너무 예쁘죠? <laughs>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지나가면 여기 로치 멋진 화분에 심어 놓는데 화분은 안 보여요. <laughs> 여기는 방울복랑 아주 대품이에요. 요런 거는 필요하시면 오셔서 가져가세요. 요 아이가 염자금인데 꽃이 폈던 아이인데 이렇게 우리 화분에 심어놨던 거예요. 이렇게 여기 이게 뭘까요? 이게 이름이 생각 안 나. 나나 후꾸미니. 나나 후꾸미니고요. 여기 지금 24,000원이고 화분은 40,000원이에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한번 화분은 요렇게 이쪽에는 리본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64,000원이에요. 64,000원. 여기 이제 여기 모나미 이렇게 심어놨어요. 모나미 요거는 30,000원짜리고요. 여기 오로라 이렇게, 아우 안 나오네. 아주 이쁜 아이들 구경하세요. 근데 여기는 제가 한번 번호를 써놔 봤어요. 3번 분포함 26,000원이에요. 4번 분포함 이것도 같은 가격 26,000원. 5번 이렇게 보세요. 분포함 이것도 26,000원. 소인제 금이에요. 6번 분포함 얘도 26,000원이에요. 그리고 여기 아보카도 크림 7번 얘는 분포함 15,000원이에요. 여기 얘는 뭘까요? 온슬로우예요. 온슬로우. 이게는 분포함 30,000원이에요. 온슬로우. 그리고 이제 이렇게 분에 심어진 거는 분채 보내드려요. 요거는 방울복랑. 아, 여기 방울복랑. 이게 분포함 16,000원이에요. 방울복랑. 네, 보죠? 예쁘죠? 요거는 한번 볼까요? 이것도 뭔가, 아우, 이거 봐요. 이제 화분값이에요. 그냥 복랑값은 거의 안 넣었다고 보면 돼요. 이것도 분포함 16,000원. 이게 쭉 가볼까요? 오, 여기 집시도 있고, 요거는 나나 후꾸미니. 요런 아이들 아주 예뻐요. 요는 분포함 분이랑 포함해서 30,000원이에요. 이것도 나나 후꾸미니. 이것도 분포함 다 30,000원이에요. 얘 뭐야? 얘는 흑계리 철화. 아, 요런 아이들 우리 집에 3개 정도 있어요. 얘는 15,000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쭉 라울도 이쁘게 이렇게 있어요. <laughs> 우리 집 제가 손님이 판매하라는 거 제가 우리 집에도 이렇게 이쁜 애가 있어야 된다고 고집 부리고 안 팔고 있는 아이예요. 너무 예쁘죠?
오, 레드글로우라고 있네요. 레드글로우. 얘는 9cm 정도 되네요. 이게 10,000원이에요. 오, 나조야. 나조야. 아, 예뻐요. 그리고 얘는 레몬트리 같아요. 레몬트리. 레몬트리가 제가 다 팔고 이제 저번에 또 갖다 놨어요. 요거는 20,000원이에요. 레몬트리. 굉장히 예뻐요. 어우, 세상에. 얼굴 커진 거 봐. 작은 아이, 자구가. 사이즈가 한 13 정도 나오네요. 요거는 백봉. 백봉 요런 아이는 20,000원짜리에요. 백봉. 레몬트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정도 있어요. 레몬트리. 레몬트리가 이렇게, 어우, 너무 무거워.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자구들이, 요 자구가 두 개 있나? 두 개네요. 자구가. 자구가 두 개나 있어요. 요거는 한번 볼까요? 여기는 자구가 하나, 여기 하나, 저 밑에 또 하나 있네. 두 개. 그래서 세 개씩 있는 아이들 20,000원입니다. 여기 레몬트리 20,000원입니다. 제가 이렇게 밖으로 한번 나와봤어요. 레드글로우. 요거는 좀 사이즈가 작아요. 레드글로우 사이즈가 좀 작은 아이. 얘는 7cm 정도 되네요. 얘도 6cm. 레드글로우 좀 작은 아이인데 요런 아이는 6,000원이에요. 6,000원. 그리고 피멍 샴페인. 오, 그리고 요거는 멀로. 멀로 2두도 있고 3두도 있고 이렇게 2두 있는 아이들 묵었어요. 지금 제가 요새 물을 좀 안 줬더니 말랑말랑해요. 아, 물 준 지 한 10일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요 아이 10,000원씩에 멀로 이렇게 3두도 있고 2두도 있고. 오, 이렇게 레드글로우. 요거는 TM. 아우, 이렇게 TM이 엄청 컸네요. 전에 가져왔을 때 요거 반만 했던 것 같아요. 6cm, 5cm 정도 나오네요. 5cm 정도. 요 아이 10,000원이에요. TM 요 아이 10,000원이에요. 아, 너무 귀여워. TM. 아, 몇 개 있네요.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도 있네요. TM 요런 아이 10,000원이에요. 여기 요런 아이 피멍 샴페인, 피멍, 5cm 정도. 피멍 샴페인 6,000원이에요. 피멍 샴페인 6,000원입니다. 오, 그리고 여기 뭐, 아우, 요 아이는 불로초 저렇게 쭉 있답니다. 요런 아이는 10,000원씩이에요. 불로초. 이게 굉장히 수북하죠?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이제 얘는 야생화인데 우리 집에 이제 야생화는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한 가지밖에. 꿩의 비름이라고도 하고 굉장히 요거는 가을에도 이뻐지고 지금 상황에서도 이렇게 축축 처지는 아이고 겨울에는 잎이 말라서 없어졌다가 봄 되면 이렇게 새로 올라와요. 이거는 노지에도 가능하고요. 하단에 심어도 되는 아이예요. 잘 번지고 아주 그 색감이 예뻐요. 그리고 여기 옆에 요 아이 거미바이솔 여기 보세요. 어우, 도대체 몇 개야? 거미바이솔 요거 8,000원이에요. 거미바이솔 이렇게 여기는 철화예요. 거미바이솔 철화 이거는 16,000원짜리 하나밖에 없고요. 여기 거미바이솔 여기 여기 여기. 그리고 요렇게 빨간애 요는 하나밖에 없고요. 거의 다 똑같이 이렇게 다 멋있어요. 이렇게 다 커요. 이렇게 사이즈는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15cm 화분에 있거든요. 이렇게 거의 다 똑같이 양이 많아요. 아가들이 바글바글 하죠. 요 아이는 8,000원. 그리고 요는 군작이래요. 군작. 아, 얘는 6,000원이네요. 군작. 이렇게 아주 얼굴이 하나, 둘, 셋, 네 개씩 있네요. 군작. 몇 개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렇게 이렇게 이쪽에 또 한번 돌아가 볼까요? 군작. 군작. 이렇게 6,000원입니다. 이렇게 우리 이제 농장 이렇게 앞에 밖에 이렇게 출입구 있는데 요 밖으로 이렇게 아이들이 나와 있어요. 요번에 새로 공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올려놨어요. 구석구석 찍으려면 한 달 내내 찍어도 모자랄 것 같아요. 요 아이 여기 라밀라떼 같아요. 라밀라떼. 아우, 전번에 판매하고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어요. 요대로 분채로 보내드릴게요. 라밀라떼 6,000원이에요. 네, 라탐 여기 사이즈가 이렇게 나오고요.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멕시코 자이언트 교배종이라네요. 요는 5,000원이네. 아, 이게는 멕시코 자이언트 교배종, 얘는 5,000원이에요. 그리고 얘는 마왕이에요. 마왕. 요거는 수입 들어온 게 아니에요. 사이즈는 한 11 정도 나와요. 11 정도. 요 아이 40,000원이에요. 여기도 마왕.
여기도 이렇게 마왕, 여기도 이렇게 4개 있어요. 아주 예쁘죠? 아, 세상에, 이거 봐. 손톱 끝 좀 보세요. 아주 굉장히 예뻐요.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너무 예쁘죠? 제가 아주 요새 얘한테 반했어요. 너무 예뻐갖고 이렇게 4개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름이 먼디 스페셜. 아우, 얘는 뭐 한엽이 돼가지고 이거 보세요. 먼디 스페셜. 사이즈는 좀 큽니다. 사이즈 14cm. 여기도 이 아이도 엄청 커요. 얘는 15cm 되네요. 먼디 스페셜 가격은 4만원이에요. 얘도 14cm, 15cm 되네요. 그리고 얘도 좀 한엽돼서 많이 묵었는데 얘는 이름이 뭘까 생각이 안 나네. 얘는 가격은 4만원인 것 같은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그리고 여기도 먼디 스페셜. 이제 빨갛게 물들었던 애가 요즘에 비 와서 물을 줬더니 조금 빠졌어요. 아, 요 아이는 뭘까요? 요 아이. 아, 요 아이도 엄청 예쁘죠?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5만원인데 가격은 또 에보니 종류 같아요. 오, 이거 에보니 2두짜리인데 이거 진짜 예쁘죠? 아, 또 에보니 2두짜리 이거는 6만원이에요. 이것도 먼디 스페셜. 아우, 세상에, 이거 봐요. 한엽이 돼가지고 진짜 예뻐. 요거는 마왕 여기 달라요. 요 아이는 이렇게 가격. 얘도 에보니인데 아우 진짜 멋지죠. 가격이 4만원이고요. 12cm. 요것도 이름이 로얄 에보니, 로얄 에보니 15cm. 요것도 가격은 얘는 큰 사이즈가 5만원이네. 요렇게 또 이거는 화이트 샴페인 같아요. 화이트 샴페인 4,000원입니다. 5cm 나오고요. 아, 얘는 그냥 얘는 구경 야생 마리아예요. 이렇게 빨간이 예뻐졌어요. 통통하니 너무 예쁘죠. 얘는 2두짜리 에보니, 얘도 로얄 에보니 같은데, 이렇게 아가들이 뒤에가 두 개가 더 있네. 어떻게 찍어야 돼?
아유, 자구가 뒤에가 두 개가 더 있어요. 어떻게 보이시나요? 너무 예쁘죠? 얘는 8만원이에요. 화이트 그린이 제가 이제 요거를 이렇게 아가들이 머리가 이렇게 많아요. 요는 8,000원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한 7개를 기준으로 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요거를 7개 기준으로 보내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7개 기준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받아보시는 분도 그렇고. 이렇게 화이트 그린이 8,000원이에요. 8,000원. 7개를 기준으로 할게요. 이렇게 7개보다 더 많은 아이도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얘도 7개네. 어? 거의 7개를 기준으로 보내드릴게요. 8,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레드온 비치예요. 레드온 비치. 목대 보세요. 목대. 이렇게 하얗게 분을 입었어요. 이 아이는 머리 한 개당 15,000원씩 하죠. 분지를 해가지고 저희 집에서 이게 조금 오래 묵었어요. 이렇게 아주 목대 있는 게 너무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분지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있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커요. 이렇게 다 분지해서 3만원씩이에요. 머리 두 개 이렇게 3만원씩 판매합니다. 레드온 비치 이렇게 머리가 두 개. 이게 지금 노숙하는 아이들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빨갛게 물든 거 보세요. 세상에 어쩜 이렇게 예쁜지. 그리고 이제 요거 설산. 이게 설산이 굉장히 커요. 요거는 한 22cm 정도 나오네요. 이게 아주 물이 들어가지고 얘네는 화분을 크게 하면은 크고 작은 화분에다 심으면 작아요. 근데 이제 제가 아주 큰 화분도 아닌데 얘가 이렇게 컸어요. 설산. 설산. 요거는 얼마씩 할까요? 굉장히 크고 아주 좋아요. 한 10만원씩 할게요. 10만원. 설산. 이렇게 지금 엄청나게 커요. 크고 예쁘고, 근데 이거 하나 이제 쌀라면은 조금 힘들겠죠? <laughs> 요런 아이들 가격은 10만원 할게요. 이 아이는 녹기란인데요. 꽃이 한창 피더니 이제는 졌어요. 졌는데도 아직 이쁘죠? 사이즈는 굉장히 크죠? 20cm, 20cm 정도 되네요. 요런 아이 2만원씩이에요. 이렇게 녹기란 꽃대 있는 것도 있고 꽃대 없는 것도 있는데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 22cm도 나오고요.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커요. 여기 요렇게 있는 아이, 이렇게 요런 아이들 2만원입니다. 그리고 블루 엘프 한번 구경하실래요? 예, 이런 거 아주 보기 드물죠? 사이즈가 한 25cm 정도 되네요. 요런 아이들 5만원씩이에요. 블루 엘프 25cm 정도 돼요. 요런 아이들 너무 멋있죠? 아, 빨간이 아주 불타오르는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묵었는데 좋아요. 상태도 아주 좋고 목질화 됐는데 목질이 썩지도 않고 아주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제가 이게 이런 거는 다 보고 이렇게 그렇게 하기 때문에 좋은 걸로 보내드려요. 이게 두 개 있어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여기 때 3,000원이네요. 아이고, 사이즈가 이렇게 3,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소인재도 있어요. 소인재도 3,000원입니다. 아주 저번보다 훨씬 더 색감이 좋아요, 좋아요. 또 뭐가 있나. 구석구석 요 신동 같은데 꽃이 다 졌어요. 이제 요렇게 3,000원짜리인데 뭐 꽃을 지든 피든 <laughs> 농장에서 그냥 있으면 내년에 또 기약하고 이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얘는 뭘까요? 애심이네, 애심. 애심 4개, 3개밖에 없는데 요거는 오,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사이즈 좋고요. 요런 거는 애심 4,000원입니다. 아주 좋아요, 사이즈. 그리고 여기 옆에 또 뭐가 있나? 에그리원, 에그리원 요런 거 아주 예뻐. 색감 너무 잘 나왔네. 아, 세상에. 이거 5,000원이에요. 에그리원, 에그리원 이게 5,000원입니다. 아이고, 이쁜 아이들이 구석구석 많아요. 내가 아무리 다 촬영할래도 진짜 한 달은 걸릴 것 같아요. 에그리원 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밥그린이에요. 밥그린. 아우, 밥그린 되게 커요. 요렇게 사이즈 좋죠. 아주 예쁘고 아주 튼실합니다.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 9cm 정도 되고요. 9cm 정도 됩니다. 요런 아이들 밥그린 이렇게 사이즈는 이렇게 크죠? 16,000원입니다. 밥그린 16,000원이에요. 뭐 계속 찍으려면은 끝이 없겠어요. <laughs> 밥그린 이렇게 색감 진짜 잘 나왔죠? 요런 아이들 16,000원입니다. 이거 리톱스 아이들 세상에 어쩜 이렇게 제가 이제 그 모둠 심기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렇게 커졌어요. 굉장히 커요. 지금 9cm 화분에 있어요. 이렇게 아주 예쁜 아이들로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다 예뻐요. 지금 애들이 이렇게 머리 수가 진짜 셀 수 없을 만큼 많아요. 이런 아이들 2만원 해요. 이렇게 얼굴 큰 아이도 2만원 하고 이렇게 작은 아이도 2만원 합니다. 리톱스 2만원씩이에요. 뭐 이거는 축전, 옆에 축전. 이제 이렇게 얼굴이 나오고 시작하네요. 이렇게 분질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요 아이들 16,000원이에요. 축전 보이시죠? 이렇게 톡 이렇게 튀어나오고 있어요. 아 귀여워. <laughs> 얘네들은 16,000원입니다. 그리고 알비플로라. 아유, 우리는 농장에 구석구석 왜 이렇게 많은지 몰라. 알비플로라 여기 머리 하나 있는 애. 요 아이는 10,000원, 요 아이는 20,000원입니다. 이렇게 머리가 두 개 있고 이렇게 이제 얘도 분질을 하고 있네요. 요런 아이들 이렇게 20,000원씩입니다. 요거는 머리 하나 있는 애, 얘도 분질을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요거는 10,000원이에요. 그리고 요거 엄마인데 얘네들 엄마인데 얘네는 판매 안 하는 거예요. <laughs> 적심을 한 거거든요. 제가 <laughs> 적심해 갖고 이 아이들을 잘라낸 다음에 이렇게 새로 나왔어요. 우리가 농장에 구석구석 찍기 시작하면 정말 많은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얘는 아프리카 라즈베리, 얘는 로치 같아요. 로치 3,000원. 네, 물을 제가 이제 줄 때가 됐나 봐요. 애들이. 이렇게 아주 귀여워요. 그리고 펜던스 요거는 2,000원. 2,000원입니다. 펜던스 이렇게. 그리고 블랙블루 하나, 이게 3,000원. 블랙블루 하나 3,000원이에요. 오, 예쁜데요. 블랙블루 하나. 응? 너무 예쁘죠? 그죠? 3,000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여기까지만 촬영할게요. 많이 찍으면 저기 고단에서 <laughs> 굉장히 기운을 여기에 많이 들어가네요. 저기 제가 쉬는 날이 이제 월요일이에요. 그런데 꼭 오고 싶으면은 오셔도 돼요. 미리 문자 하시고 오시면 되고요. 전화나 문자로 미리 하시면 제가 집이 바로 옆이기 때문에 있는 날은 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려요. 제가 이제 다른 볼일이 생기면 전화나 문자를 미리 주시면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문이나 배송은 월요일 날 다 합니다. 이제 농장 문 여는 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동안 시청도 많이 해주시고 저한테 많은 사랑 주셔서 또 감사하고, 그래서 5월 중에 제가 이벤트를 한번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laughs> 어떻게 할 것인지 잘 생각해 보고 다음 3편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파주시 광탄면 창만리 에 있는 청명 다육농장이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세요.